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빛나는 환희.
안녕하세요. 저는 피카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엘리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건우건의 건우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자, 피카츄, 엘리온, 건우건우 나랑 같이 라면 먹방을 찍겠습니다. 고고싱!
들어가자.
진짜.
고르자.
먹을까?
갈까?
망치주로
두 개. 오케이, 맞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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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네 거야? 이것도요. 여기요. 3,000원.
밀키스.
몰라. 멍치 몰라.
맛은 달라요.
둘, 셋.
엘리우스를 위하여. 아, 뜯기 전에 이렇게 하면 돼.
알아, 알아.
어디서 먹어요? 야, 정자로 가서 정자. 정자로.
정자가 어디 있어?
죽었잖아. 네.
땡. 느끼는 좀 아니지?
칙칙 뽕뽕 땡. 네, 장소를 바꿨습니다. 여기 편의점에서 여기 어디지?
여기 정자.
정자에 왔습니다. 여기서 <laughs> 이제 먹겠습니다. 야, 나 한 입 주라.
응?
나.
이거 완전 맛있다.
응. 약간 조금 싱거워.
건우 이거 맛있지?
응.
근데 사장 라면 볶음 맛 어때?
있어.
응.
아니야, 나도 라면 먹기 조금만. 스파게티 줄게.
근데 내가 야, 이거 맛있는데?
라면 먹기 조금만 나도 스파게티 줄게.
스파게티랑 이거랑 뭐 똑같 다른 게 없어.
맛이 조금 다르겠지.
그냥.
나도. 어우. 라면 볶기.
라면 볶기 맛있다.
라면 볶이 매콤하다.
그러게.
아니, 정한이만 매운 거 먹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스파게티 같은 거 별로 안 먹어.
아, 건우야. 교환할래?
건우가 말했다. No.
너무 알겠어.
근데 똑같잖아. 어차피 아까 현재 거 먹어봐서.
그 정도만.
라면 먹는데 개체를요?
야, 근데
야, 건우 거 왜 이렇게 식었냐?
야야야야.
우리 것도 다 식었어.
내 건 많이 안 식었는데? 아, 뜨거워, 내 거는.
야야야. 얘들아, 우리 차이점과 공통점 알려줄까? 공통점은 다 코코콕이고 차이점은
맛이 달라. 맞아. 근데 건우랑 나는 똑같은데.
네? 나 이렇게 둘이 똑같은 줄 알았는데 다르네.
응.
매운 거네 이거.
응.
매운 그거 냄새나. 고추.
고추장.
어?
응, 먹어. 맛있어. 어묵이야.
이거 너무 그거.
엄마 마흔 매운 거 먹어?
이거는 완전 이거 너무 식어서 소리가 안 나. 이걸 어떻게 먹어? 잠깐만. 이것처럼 못
아야, 괜찮아.
야, 통증 체인지 해봐.
이거 먹을까?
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마지막 한 입.
나도 콜라 한 입만. 나 이거 다 먹임. 뭐지, 이거 다 식어가지고 자꾸 목에 달라붙어.
야, 저기 너 고추맛 날라 그랬잖아. 근데 진짜 고추가 그렇게.
어, 진짜? 어? 귀여워.
두 개요.
했더라. 아, 잘 먹었습니다.
아까우면 계속.
다 먹었지롱. 예. 아, 짜. 하나, 짜. 하나, 짜.
어?
야, 우리 다 들어가 보자.
자, 이제 옆으로 세워도.
들어간다.
옆으로 세우고, 옆으로 세우고.
그리고 마지막에 케이크.
와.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은 라면 먹방을 찍어봤습니다. 다음에도 피카츄, 엘리온, 건우건우랑 같이 라면 먹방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안녕.
예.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예!
잠깐만, 남아있는 자리가 있네.
야, 비켜봐, 비켜봐.
야, 여긴 나다. 아니야.
와, 야, 이것도 힘들다.
셋.
야, 잠깐만, 나 타이밍 놓쳐.
야, 안 온다. 비가 안 온다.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들어와야지.
안 돼?
나 여기서 간대요.